안녕하세요. 산마니TV입니다. 오늘은 몹시 덥고 산행이 많이 힘드네요. 심산행 중 사이질빵을 발견해서 연대가 20, 30년 추정되는 사이질빵을 발견해서 영상에 담습니다. 이 사이질빵은 통증을 멎게 해주는 약재입니다. 협착이라든가 무릎, 손가락 이런 데 통증이 있는 분들은 사이질빵 해서 드시면 효능을 많이 보시는데 도움이 됩니다. 사이질빵 이벤트 하겠습니다. 필요하신 분은 제 프로필 보시면 번호 나와 있습니다. 번호로 주소, 성함, 전화번호 넘겨주시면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필요한 조금만 채취해 가겠습니다.